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정부에서 확정 발표한 자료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정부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 중위소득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지원금 또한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생계지원금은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육 점 오일 퍼센트로 역대 최대 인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며 기초수급액은 얼마나 오르는지, 생계지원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 좋은 소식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 중위소득과 기초생활보장 급여별 선정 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생계급여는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칠만 팔천삼백십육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 중위소득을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이백삼십구만 이천십삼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오십육만 사천이백삼십팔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이 인 가구 기준으로 삼백구십삼만 이천육백오십팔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백십구만 구천이백구십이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삼 인 가구 기준으로 오백이만 오천삼백오십삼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백삼십오만 구천삼십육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육백구만 칠천칠백칠십삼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육백사십구만 사천칠백삼십팔 원으로 인상되었으며, 오 인 가구 기준으로 칠백십만 팔천백구십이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칠백오십오만 육천칠백십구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또한 중앙생활보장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급여별 선정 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도 확정하였습니다. 급여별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대비 일정 비율을 적용하여 결정하며, 이천이십육 년 급여별 선정 기준은 각각 기준 중위소득 대비 생계급여는 삼십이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이하, 주거급여는 사십팔 퍼센트 이하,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결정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생계급여를 보게 되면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일 인 가구는 칠십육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으로 인상되며 이 인 가구는 백이십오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삼십사만 삼천칠백칠십삼 원으로 인상되며 삼 인 가구는 백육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칠십일만 사천팔백구십이 원으로 인상되며 사 인 가구는 백구십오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칠만 팔천삼백십육 원으로 인상되며 오 인 가구는 이백이십칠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사십일만 팔천백오십 원으로 인상되며 육 인 가구는 이백오십팔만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칠십삼만 칠천구백오 원으로 인상됩니다. 각 가구별 실제 지원되는 생계급여액은 가구원수별 선정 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게 되면 만약 내 소득이 영 원이라면 이 금액을 다 받는 금액이며 반대로 만약 본인 소득이 칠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팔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에서 본인 소득 칠십만 원을 차감하면 십이만 오백오십육 원은 내가 받을 수 있는 지급 금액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각 가구별 실제 지원되는 생계급여액은 가구원수별 선정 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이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동차 재산 기준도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반 재산 환산율을 적용하는 자동차 재산 기준을 완화하여 과도한 자동차 재산 기준으로 수급에서 탈락하는 경우를 최소화하는데요. 자동차 재산을 소득으로 백 퍼센트가 아닌 사 점 일칠 퍼센트로 환산되며 현행 백만 원 미만에서 소형 승합 화물차 오백만 원 미만으로 계산됩니다. 다자녀 가구도 바뀝니다. 자녀가 이 인 이상인 경우 배기량 이천오백 씨씨 미만 칠 인승 이상으로 차량 십 년 이상 또는 차량가액 오백만 원 미만으로 계산됩니다. 자, 오늘은 정부에서 이천이십육 년 보건복지부에서 확정 발표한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지원금 최종 확정 정보에 대해 정보를 드렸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도에 본인이 해당이 된다면 일월부터 적용되며 정부에서 매월 정부 지원금을 지급하며 생계급여는 일 인 가구 팔십이만 원을 지급하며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이백칠만 원을 지급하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내년 일월부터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